자, 오늘 우리 산업기능선교입니다.
今天是产业技能宣教，
어, 굉장히 중요한 운동이 되겠습니다.
会成为非常重要的运动。
자, 왜 렘넌트 운동이라고 했을까요?
为什么题目叫人们的运动？
에, 여러분이 언약을 바로 잡았을 때 지금 일어나는 일이 있습니다.
当你们正确持定应许的时候，有现在正在发生的事。
예, 우리가 언약을 바르게 잡으면 반드시 지금도 삼저주가 무너지는 그리스도 역사가 납니다.
当我们正确持定应许的话，那么倒塌三个咒诅的基督的做做工，现在也正在发 生。
어, 꼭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가지도 않았는데 거기에는요 하나님의 나라 임하게 돼 있습니다.
这是必须要铭记的。你们还没有到那里呢，神的国就会降临。
이걸 대, 불신자들은 모르는 거죠.
不信者却不知道这个，
근데 대부분 신자들도 몰라요.
大部分的信徒也不知道这个，
어, 신자들도 불신자 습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를 꼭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하지도 않은데 여러분 언약 붙잡았는데 이런 일이 벌어져요.
因为信徒也是有着未信者的习惯，所以总是以为要去做什么，但是在这里是什么也没有去做，但是也兴起神的做 工，
예, 언약 붙잡았는데 성령께서 역사하시게 되는 겁니다.
只是持定了神的应许，圣灵来做工。
자, 원래 이 렘넌트란 저 밑에 뿌리를 말해요.
这人们的原来就是指这个树底下的最底下的根。
눈에 안 보이는 그리스도 이 복음이 뿌리입니다.
其实眼睛看不见的基督的福音，如同这个根基一样，
자, 여러분이 다 베인 것처럼 보이지만은 그루터기로 남아있습니다.
好像你们都被砍伐，但是仍然是一个留下的树墩子。
이것도 렘넌트입니다.
这也是 remnant，
이 위에 새 순이 일어나는 겁니다.
在这里会长出新芽。
이 언약을 딱 붙잡고 있으면 어, 이사야 육십 장에 있는 응답들이 그대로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只要持定这个应许的话，在以赛亚书六十章的应许会照样发生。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왜 그러면은 이런 산업기능 선교를 해야 되느냐.
那么为什么要做产业技能宣教？
오늘 그 이 단어를 잘 붙잡고 계셔야 됩니다.
今天的这个词汇要正确持定这个词汇。
이 지금 사단은 창세기 삼 장 사 절 오 절 언약을 가지고 사람을 미혹한 겁니다.
撒旦拿着创世记三章四到五节来迷惑人，
하나님 믿지 말라는 겁니다.
要不要信神，
하나님 안 믿어도 잘 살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教导人不信神也生活的可以很好，
어, 뭐 심지어 하나님이 어딨냐? 이렇게 하는 거예요.
甚至提问哪里有什么 神？
지금 많은 사람들이 아니 뭐 요즘도 하나님 있냐? 이렇게까지 얘기해요.
甚至有些人说，最近还有人信神吗？
그래서 전 세계는 자꾸 어려워지는데 창세기 육 장 사 절 오 절에 네피림 같은 이런 사단에게 잡히는 일들이 계속 일어나는 겁니다.
所以全世界遇到苦难，如同创世记呃三六章四到五节一样，总是被呃拿非丁时代掌握。
예, 결국은 문화를 장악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바벨탑처럼 다 무너지는 겁니다.
最终好像看起来他们掌握了文化，但是像巴别塔一样全部倒塌。
자, 이 무너진 사람들이 지금 많은가 한번 보세요.
那这些被倒塌的人正在做什么？
이걸 모르고 이렇게 되니까 전 산업에는 영적 문제 올 수밖에 없어요.
因为不知道第一个，所以只能落到第二步，然后全世界的产业上只能临到属灵问题。
그래서 여러분 모르는 게 하나 있어요.
有你们所不知道的一个，
많은 사람들이 미래가 말이죠, 걱정이 되니까 무속인 찾아가요.
很多人担心未来，所以去找巫术人，
점술인 찾아가요.
也去找占卜的人，
심지어 어떤 게는요, 무당 찾아가요.
甚至去找巫婆，
그리고 막 굿하기도 하고 말이에요. 우상숭배하기도 하고 그렇게 해요.
然后跳大神或者是拜偶像，
이렇게 해서 이 사람들이 지금 경제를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라니까요.
而他们正是在掌控着经济、
여러분, 산업기능선교 이 말은 굉장히 지금 중요한 말이 됩니다.
产业、技能宣教。这句话本身是一个非常重要的话。
지금 여러분 아시다시피 어, 미국의 고위층들을요, 이 삼 단체가 딱 붙잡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现今你们也知道，美国的现在高层人物都是三个团体，他们用这些来掌握了他们。
예, 삼 단체의 특징이 뭐지요?
那三个团体的特征是什么？
명상운동한다고 하면서 접신시켜 버리는 겁니다.
他们口称是在做冥想，但是实际让人附 鬼，这是非常可怕的现实。
이게 지금 무서운 현실이에요. 미국에 사는 이 밑에 층의 사람들 아무도 몰라요.
但是在美国生活的呃最低层的人，他们不知道这些，
그거 모르는 게 맞죠. 성공한 적이 없으니까 성공한 사람들 다 붙잡고 점신시킵니다.
他们只能不知道，因为没有成功过。但是呃，这些三个团体抓住了成功的人士，
이렇게 해서 문화를 만들어냅니다.
用这个来创造出文化，
이 문화를 가지고 산업 쪽으로 파고든 겁니다.
他们编造出文化，然后渗入到产业领域，
이렇게 해서 결국은 모든 기능인들을 무너뜨리게 된 겁니다.
最终是想想绊倒所有有技能的人。
이때 하나님이 복음 가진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这时候，神呼召了有福音的你们，要铭记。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이 서론인데 오늘 우리 본론에서 여러분이 붙잡아야 될 언약이 뭡니까?
到这为止是序论，那么本论你们应该持定的应许是什么？
진짜 산업인들은 하는 것이 아니고 되어지도록 만드는 겁니다.
真正的产业人不是去做，而是让它能够自然而成。
정말 실력 있는 사람들은 무엇을 할 것인가가 아니고 무엇이 되어지는가를 보는 겁니다.
真正有实力的人，不是去看要做什么，而是能够看出什么事情能成，这是非常重要的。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임마누엘의 우리 중직자들과 특히 우리 희망 있는 젊은 중직자들이 받아야 될 응답입니다.
这是我们以马内利的种植者，还有有希望的年轻的种植者该领受的应允，
우리 렘넌트들이 받아야 될 응답입니다.
也是我们人们的该领受的应允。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耶稣是这样说的：
하늘의 권세를 내게 주셨다.
把天上的权柄赐给了我，是耶稣说的。
예수님 그랬어요. 땅의 권세를 내게 주셨다.
把地上的权柄赐给了我，
그리고 뭐라 했습니까?
又说了什么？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直到世界的末了，我要常与你们同在。
이게 예수님이 마지막 부활 약속이에요.
这是耶稣最后复活之后所赐给的应许。
자, 하늘의 권세가 뭡니까?
那天上的权柄是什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자녀가 된 여러분에게는 권세가 있는 겁니다.
约翰福音一章十二节，做成为神的儿女的你们身上有权柄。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니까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혹시 몰라도 성령께서 눈에 안 보이게 여러분을 인도하고 계시는 겁니다.
约翰福音十四章十六到二呃十七节，你们要记住，眼睛看不见，但是圣灵与你们同行和引导。
놀랍게도 눈에 안 보이게 말이에요.
眼睛看不见的，
눈에 보이면 가짜들 때문에 안 돼요. 눈에 안 보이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如果眼睛看得见的话，因为假的就不能成事，所以眼睛看不见的同在。
그 정도가 아닙니다.
不仅仅如此，
성령 충만과 권능을 주어서 세계 살릴 증인이 되게 할 것이다.
而且要赐给圣灵充满和全能，必做拯救世界的证人，
자, 여러분에게 준 권세입니다.
是赐给你们的权柄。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에 돕는 사자를 보내사 여러분의 산업을 도운다고 돼 있어요.
你们所到的地方会差遣帮助的天使帮助你们的产业。
뭐든지 안 되는 분 계십니까? 하지 마세요. 해서 그래요.
总是一事无成的人在这里吗？那么什么也不要去做，因为你你总是去做，所以 坏。
난 그런 분 말하고 말해주기 힘들어요.
那很难明明明的告诉他为什么？
왜냐? 뭘 안 기다린지 아십니까?
因为他不等什么，他不等这个。
이걸 안 기다린 거예요. 하나님이 되어지도록 할 시간만 되면 또 빠져나가고요. 하나님이 응답할 시간 되면 또 빠져나가고 늘 그래요.
到了神自然而成的时间表，他就离开；而且到了神应的时间表，他也离开，经常是这样。
부산에 그런 사람 많아.
在釜山有很多这样的人，
근데 찾아서 말하는데 참 내가 마음이 약하지 말을 해줘야 되는데 못하겠습니다.
所以我就找到他，应该直接呃对他说，但是我很难开口，因为心软，
그 당신은 뭘 기다려야 되는지 뭘 공개해야 될지 전혀 모르니까 항상 어려울 거다라고 말해줘야 되는데 그 말을 못하겠더라고요. 그죠?
因为你不知道应该攻略什么，应该等候什么，所以你常常会遇到苦难的。我应该直说这句话，但是很难开口，真是令我痛心。
참 안타까워요. 옛날에 저하고 전도한 사람 알 겁니다. 저는 전도 가서 들어갔을 때요, 일 년 동안 연구합니다.
我过去跟我一起去传到现场的人，他们知道我我在现场等会等一年，
일 년 동안. 그러나 확실한 지교에 딱 만나요.
然后建立非常确实的地教会，会确立非常确实的传道门徒，然后就不去了。
확실한 전도제자 만드는 겁니다. 그러고는 안 갑니다. 왜냐, 있는데 내가 왜 갑니까?
为什么？因为他们已经在那里就不去，所以才能成就世界福音化。
그래야 세계복음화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요, 막 너무 축복을 쉽게 가볍게 막 이러는 거 보면요, 아, 참 안타깝다는 식으로요.
我看很多人把这个重要的祝福很轻率的对待，所以痛心，要铭记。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 가는 곳마다 하나님은 주의 사자를 앞서 보내사 역사하시게 돼 있어요.
你们所到的地方，神预先差遣主的使者必提前来做工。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에 여러분이 가기만 하면 흑암 권세는 결박되게 돼 있어요.
路加福音十章十九节，只要你们到那里的话，黑暗的权柄自然会被捆绑，这是确实的。
확실합니다. 그 정도가 아닙니다.
不仅如此，
빌립보 삼 장 이십 절에 여러분의 배경은 하늘이기 때문에요. 하늘의 지혜를 하나님이 늘 주시는 겁니다.
腓立比书三章二十节，因为你们的背景是天国，所以神常常赐给天上的智慧。
그래서 여러분의 산업과 현장 속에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所以在你的产业和现场要常常与你们同在，那就够了吧，没有可担心的。
됐죠? 걱정할 거 없어요. 기다려야 될 거, 도전할 거 알면 돼요.
只要知道要等候的和挑战的就可以。
원래 기다릴 줄 모르는 사람은 도전할 줄 몰라요.
不会等的人也不会挑战，对不对？
그렇죠? 왜 우리가 해야 될 말을 모르면 안 해야 될 말을 하게 되잖아요.
如果我们不知道该说的话，当然会去说不该说的话。
이, 이 원리를 잘 봐야 됩니다.
要仔细看这个原理。
어떤 면에서는 확실할 때까지 기다려도 됩니다.
从某个意义上，直到确实为止，要等候。
기능, 산업, 선교 여러분, 여러분은 사명자한테 이어 한번 체험해 보세요. 그때부터는 계속 보이기 때문에 걱정할 거 없어요.
技能产业宣教局的你们应该体验这个，从那个时候起体验了，就没有必要担心，一直等候就可以了。
우리 학생들이 공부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어느 정도 기초가 딱 잡힐 때까지는 늘 해야지. 어느 정도 딱 잡히면 그때부터는 응용을 할 수 있다니까요.
我们学生的学习也是一样的，基础打好了才能够应用，如果没有基础的话，就不可能应用。
자, 땅의 권세를 주었어요.
赐给了地上的权柄，
땅의 권세는 뭔가 하니까 불신자가 모르고 있는 거예요.
那地上的权柄是指未信者所 不知的，是让我们知道了这个。
이걸 우리에게 알게 한 겁니다. 그 다음에 불신자가 알고 당하는 것도 있어요.
然后有些是未信者明明知道还是被攻击，这我们也知道。
이걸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불신자가 속고 있는 거 있어요.
然后也有未信者被欺骗了，
이거 뭡니까?
这是指什么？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의 공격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데 불신자들은 모르고 있어요.
创世记三章、六章和十一章的攻击现在也继续，但是未信者对此不知。
이들이 이제 알아요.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 알면서도 당합니다. 이제 어쩔 수 없이 영적 문제 올 수밖에 없어요.
他们知道创世呃使徒行传十三章、十六章、十九章，但是不得不受到属灵的攻击和问题。
속고 있는 게 뭡니까?
被欺骗的是什么？
불신자 상태 여섯 가지인데 하나만 알면 돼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거짓말장이 마귀, 너희 아비 마귀 그랬어요.
是未信者六个状态，是约翰福音八章十四节，只要知道这个就可以了。是呃，你们的父魔鬼是欺骗着说谎的，
이렇게 인생을 완전히 멸망시키는 겁니다.
是如此把一个人生彻底给毁灭。
그래서 오늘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보면요, 어떻게 함께한다고 했습니까?
所以今天马太福音二十八章说是怎样同在呢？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그랬습니다.
要奉圣父圣灵的名给他们施洗，这是指什么？
뭡니까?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이 분명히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是应许圣三位的神的奥秘分明与你们同在，而且常常要铭记。
그것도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아니 어떻게 응답받습니까 하는데 이 답 나오면요 정확하게 나옵니다.
怎样蒙应允呢？只要出来这个答案的话，很准确的蒙应允。
천구백구십구 년, 이천 년에 일 년 전이죠. 책이 하나 나왔어요.
在一九九九年，就是两千年的前一年，出来一本书，是很厚的，
두껍게 나왔어요. 그 무슨 책이 나왔는가 하니까 세계의 석학들이 쓴 책입니다.
是呃全世界的呃哲学家写的书，
한 권으로 나왔어요.
呃，然后捆成捆集成一本，
그 제목이 이십일 세기 예측입니다.
那是二十一世纪预测这本书的名字，现在也可能有。
지금도 있을 거예요. 이십일 세기 예측이라는 책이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나왔다니까요.
那二十一世纪的预测这本书是在一九九九年出版的。
그거를 우리 멤버 한 분이 교수님인데 그 책을 샀어요.
那我们信徒当中有一位是教授，他买了这本书，
그 책을 사서 다 읽고 빨간 줄을 다 쳐갖고 저한테 갖고 왔어요.
他都读完了之后呢，画了红线，然后把这本书带到我我的面前来。
그 책의 미래 예측한 거에 대부분을 우리 메시지에서 나왔어요.
其实这本书的预言，大部分的预言信息都是出自我们的信息。
그 말은 뭔 말입니까?
这是指什么？
하나님의 말씀에 이미 답이 다 있어요.
神的话语里都有答案的 意思，但是人在丢失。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놀래가 이 교수님이요. 목사님 보세요. 목사님 메시지 몇 년도 한 메시지 이게 지금 여기 다 나와 있다.
牧师，你看看呢？牧师在哪年讲的信息，在这本预言里面都已经出来，
그렇게 줄 딱 쳐가지고 빨간 줄 가져왔다니까요.
所以他是画了红线，然后把这本书带到我面前。
근데 그럴 것이다. 볼 것도 없죠. 뭐.
我就说，当然会是这样的，因为没有必要看。
이 말이 무슨 말씀인가 하니까 산업기능인 여러분들이 가는 곳에 말씀은 성취되게 돼 있고요. 여러분을 그리로 인도하시게 돼 있습니다.
这句话是什么意思呢？是产业呃技能的你们所到的地方，话语必定会成就，而且神自然会把你们领到这里来。
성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圣父神借着神的话语，
성자 하나님께서 삼저주문에 드는 그리스도로,
那圣子神靠着倒塌三个咒诅的基督，
성령 하나님께서 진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여러분을 증인으로.
那圣灵神靠着用真的能力让你们做证人，
배경입니다.
这是背景，
이 세 가지가 계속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가 여러분 배경이기 때문에 여러분 가는 곳, 여러분 산업에 오늘 밤에도 지금도 주의 사자를 보내고 계신다.
这是你们的背景，所以今天也是你们所到的地方，今天也是主的使者预先差遣前行，愿你们才相信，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늘과 땅의 권세 그랬어요.
是天上地下的权柄。
지금도 사단과 흑암은 결박되게 돼 있습니다.
现在撒旦和黑暗仍然会被捆绑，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看到直到世界的末了，我要常与你们同在。
답입니다.
这就是答案。
안 믿으면 여러분 손해입니다.
不信是你们的亏损。
어, 목사님들 중에서도 안 믿고 방법 쓰는 사람 많아요. 나중에 가서 후회합니다.
牧师当中也有不信的，然后用人的方法，后后来他必定会临到失败。
저는 목사님들에게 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는 거 다른 거 하지 마라. 나중에 망해요.
我经常对牧师说，不要去做别的，那后日必定会临到败亡。
왜냐? 우리보다 훨씬 앞섰던 유럽 교회, 미국 교회 다 문 닫게 됐어요.
为什么比我们远远超前的欧洲的教会、美国的教会都如今已经倒闭？
예, 지금도 내가 방송 들어가서 보니까요, 오만 것 때만 거 다예요.
现在我查看呃查网的话，看他们什么都去做。
지난번 그 애틀란타 갔을 때 제가 일부러 그 방송을 쭉 들어가 봤어요. 이게.
上次我去亚特兰大的时候，特意看了电视电视的节目。
아직까지 그래도 미국은 그 예배 드리는 거 보내줘요.
不管怎么样，现今美国的电视台呢是播放美呃礼拜的场景，有很多。
많이 나와요. 내가 한 대여섯 채널을 봤다니까요.
我大概看了五六个频道，
근데 보니까요, 설교 제목이나 내용이 어, 특징이 두 가지인데 전혀 복음 없어요.
看他们讲到的题目和内容有两个特征，第一个是全然没有福音，
또 하나는 <clears throat> 이, 이 설교자가요, 완전히 쇼를 해요. 말 잘하고 쇼하고.
第二个是这讲道的人呢，好像做一个秀一样，他讲的话很好，而且很有口才。
그러니까 자꾸만 자꾸만 미국에는 영적 문제 많아지고 문 닫고 있습니다.
所以美国的美国的教会属灵问题越来越多，而且总是在倒闭，
뭐 심지어 막 큰 교회들이 부도나고 이런 상황입니다. 여러분이 영적 눈 뜨고요, 다 회복시켜야 돼요.
甚至大的教会也出现破产。你们真的要打开属灵的眼，而且得力量。
유럽 교회 거의 팔려나오고 있습니다. 회복시켜야 됩니다.
欧洲的教堂几乎全部被卖掉，要恢复，
안타깝습니다. 유럽에 있는 장로님들 눈만 떠버리면 돼요. 너무 싸게 팔려나가요.
真的令人痛心。欧洲的长老只要打开灵眼就可以，他们拍卖的非常廉价。
그 이제 유럽은 또 우리하고 달라가지고요. 교회 하던 건물을 그냥 쉽게 팔아서 뜯고 짓고 이러면 못해요. 그러니까 아주 싸게 살 수 있어요.
美国的美国的呃法律呢，因为很特殊，所以教堂不可以拆毁，而且另建另一个建筑，所以卖的非常廉价。
이제 그걸 알고 모슬림들이 다 사기 시작했다, 지금.
穆斯林知道这个空隙，所以开始收购所有的教堂。
임마누엘의 또 우리 다락방의 모든 중직자분들 영적인 눈을 떠서 시대 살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愿我们以马内利还有다락방的所有的长老和众者打开灵眼，能够拯救时代，必定会到来应允。
응답이 올 겁니다. 복지.
福祉，
일곱 현장 중에서 이 눈 다 복지.
呃，七个现场中要打开这个眼目，就是福祉。
우리 대한민국에서도 복지 요새 많이 얘기하는데 그거하고 조금 다른 복지입니다.
最近韩国也提起很多福祉，但是跟这个稍微是不同角度的福祉。
우리는 복지 대상자를 도우는 것이 아니고 복지 대상자가 복지 대상이 안 되도록 만드는 전략입니다.
我们不是帮助福祉的对象，而是使福祉的对象不再成为福祉的对象。
제대로 한번 기도해 보세요. 여러분 산업기능, 산업기능선교에서요. 엔지오.
为我们技能产业宣教局能够正确的做祷告，为了 N G O，
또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还有更重要的，
엘리트들을 고쳐야 됩니다.
要医治精英，因为他们都已经生病，几乎都在 撒谎，要快快的医治，是你们该去做。
이게 다 병들어 있어요. 이, 그, 지금 거의 거짓말하고 있거든요. 이거 빨리 고쳐줘야 돼요. 여러분이 하셔야 돼요. 언약을 붙잡으면 역사는 하나님이 하시게 돼 있습니다.
只要持定应许的话，神来做工。
예, 지금부터 진짜 승리한 인재들을 붙잡고
从现在起，要招收那些真正成功的胜利的人才，要建立三企业，
삼기업, 삼기업 하셔야 돼요.
要建立三企业，然后必须要记住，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똑똑한 렘넌트 키워서 렘넌트 기업을 만들어라.
要培养聪明的树墩子，建立起树墩子企业，
이래가지고 세계복음화를 하는 겁니다.
然后成就世界变化。
어떻게 합니까?
该怎样做？
여러분이 언약만 정확하게 잡으면 성삼위 하나님께서 지금 역사하시게 돼 있어요.
只要你们正确持定应许的话，圣三位的神现在来做工，一无所有也没有关系。
아무것도 없어도 괜찮아요. 여러분이 언약만 바로 잡으면 지금 하나님의 사자들 보내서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게 돼 있어요.
只要正确持定神的应许的话，现在差遣主的使者来成就神的工。
여러분이 언약만 잡으면 흑암 권세 결박되고 가보면은 승리와 있어요.
只要你们持定应许的话，黑暗的权柄被捆绑，而且到了那里就会发现胜利已经来到，这是确实的。
확실합니다. 실제로 지금 이 내가 목사님들 가만 말하는 거 보면 알잖아요. 안 믿어요. 성경에 제일 중요한 건데 안 믿어요.
仔细听牧师们说话，其实他们不相信，其实这是圣经里最重要的。
우선 눈앞에 보이는 이익이잖아요. 그거 믿어요.
他们总是相信眼前的利益，不信这些。
안 믿어요. 예수님이 하신 얘기라니까요.
这是耶稣讲的信息。
예수님이 마지막에 헛소리를 한 게 아니고 중요한 약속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
耶稣在末世不要没有讲空话，而是说了天上地下所有的权柄都 赐给我了，你们要去使万民做我的门徒，
너희는 가서 제자 삼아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奉父子圣灵的名给他们施洗。
그 배경과 권세를 가지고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拿着这个背景和权柄，要常常与你们同在，那一切都了 结。
끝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이게 확신이, 영도 갔을 때도 아무 있든 없든 나 상관없어요.
从开始我就确信这个，去了引导之后，教会有没有什么我没有动摇。
이게 딱 한 일, 이 년, 삼 년 말씀 운동하니까요, 제자들 확 일어났어요.
一两年、三年开展话语运动之后，门徒就兴起，
그러니까 뭐 옆에서 막 방해 상관없어요.
所以很多教会妨碍也没有关系，在全国兴起了门徒，
전국의 제자들 일어났어요. 그래 교단들이 또 방해 상관없어요.
教派妨碍那也没有关系。
저는 전 세계로 렘넌트 일으키기 시작했어요.
我走向全世界兴起人们，无法阻挡。
못 막을 겁니다. 왜냐?
为什么？
하나님이 이 일을 시키시는데 우리가 막고 사람이 막고 하는 게 아닙니다.
因为是神派遣担当这个事工，所以这不是我们去做，也不是人能阻挡的。
이거는. 오늘도 너무 감사하게도 아침부터 이렇게 봤는데 우리 교회 안에 말이죠. 진짜 이 좋은 산업인들 너무 많아요.
今天早上我也查看了，我们教会里有很多非常好的产业 人，
그리고 실력 있고 복음 있는 우리 안수 집사님도 많고 장로님들도 많고요.
而且有福音、有实力的我们的长老还有按手执事也非常多。
그러니까 하나님이 행하시면 모든 곳에 너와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셨어요.
只要神做工的话，在凡事上应许要与我们同常常同在。
어, 우리 산업기능선교 평생 영원히 잊지 아니하는 오늘부터 응답이 시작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愿我们产业技能宣教一生长，永远不要忘记。愿从今天开始临到应用，
자, 순간순간이 중요합니다.
每一个瞬间是重要的。
선택할 때 언약 선택하세요.
选择的时候应该选择应许。
누가 보면 쓸데없는 말들 많이 합니다. 듣지 마시고 언약 선택하세요.
很多人说不必要的话不要去听，要选择应许。
그러면 여러분은 치유하는 증인으로 서게 될 겁니다.
那你们必做医治的证人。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神啊，感谢你，
정말 언약의 증인이 되게 하옵소서.
真正让我们成为应许的证人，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라는 약속이 성취되는 증인으로 서게 해 주옵소서.
直到世界的末了，常常同在。愿这个应许成就的。
证人能够成为我们的证人。
우리의 어떤 응답도 어떤 문제도 하나님 앞에서 응답으로 누리게 해 주옵소서.
任何的问题，让我们在神面前能够享受为应允。
오늘 우리 기능산업선교가 정말 세계복음화에 쓰임받는 중요한 시간표 되기를 기도합니다.
我们祈求愿产业机能宣教局能够成为在世界文化真正重要的时间表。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奉耶稣基督的名祷告，阿门。
아멘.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把礼物献给神，
증인이 되게 해 주옵소서.
让我们做证人吧。
연약하지만 복음 가진 증인이 되게 해 주옵소서.
虽然软弱，让我们成为有福音的证人。
세상의 모든 것을 가지고 실패하는 자를 살리는 증인 되게 해 주옵소서.
拿去拯救那些拥有世上的一切却失败的成功的人的证人 吧。
세상 것이 하나님 것보다 낫다고 생각하는 자들 앞에 증인이 되게 해 주옵소서.
让我们在那些世上的比神的更好的人面前做证人。
그래서 전 세계 후대들이 흑암에 빠졌습니다.
全世界的后代卷入在黑暗当中，
그들 살리는 증인이 되게 해 주옵소서.
让我们成为拯救他们的证人。
이 시간도 언약 때문에 이 예배에 참석했습니다.
这一这一刻，因着应许，我们参加到礼拜当中，
정말 하나님의 나라 이루어진 증인이 되게 해 주옵소서.
让我们真的成为神的国降临的证人，
어려움 속에 가서 하늘과 땅의 권세 가진 증인이 되게 해 주옵소서.
让我们在苦难中能够成为拥有天上地下所有权柄的证 人。
우리가 드린 물질에 무조건 일천만 배 축복해 주옵소서.
愿我们献上的奉献无条件一千万倍的赐福，
일천만 제자 파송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能够派遣一千万门徒的程度，愿神祝福。
그 하나님의 계획 속에 우리 산업기능선교 있게 해 주옵소서.
在这神的计划里，能够住在我们产业技能宣教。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이 시대 전도자로 부름받은 모든 산업인들을 위해
耶稣基督的恩典、神的大爱和圣灵的做工，愿降临在被呼召为这个时代传道者的所有的产业技能人的头上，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从今直到永远，
아멘.
常常同在。阿门。